안녕하세요. 정순이네 다육세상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요. 제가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 오늘은 엄청 뜨거워요. 뜨거운데 바람이 아주 미친 듯이 불고 있거든요. 지금 완전 대박인 날씨죠. 뜨겁지만 바람은 부는. 와, 얘 타버렸네. 어머나, 얘 타버렸다. 그늘막 이렇게 너무 가까이 가 있는 애들은 이렇게 그늘막에 너무 가까이 가 있어 갖고 타버렸네. 어떡하지? 오데트인데 잎장이 탔어요. 와, 너무 가까이 가 있어 가지고 햇빛을 바로 받았나 봐요. 타버렸어요. 타버렸어. 아이고, 그리고 얘는 매금장미예요. 매금장미 이번에 새로 들인 아이고, 여기 또 매금장미가 있어요. 여기 있다. 여기도 매금장미가 있는데 이 아이는 요전에 와가지고 아주 땡글땡글해진 아이고요. 요즘 너무 날씨가 더워서 어우, 러블리 로즈 땡글땡글해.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아이들 이제 체크 한번 해보려고 올라왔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그늘막이 쳐져 있으니까 아우고 뜯어지지도 않네. 그늘막이 이렇게 쳐져 있으니까 아이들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잘 없어요. 그래서 얘는 이제 슈퍼글로썸인데 물이 싹 빠졌어요. 물이 싹 빠지고 <laughs> 여기 이쪽에는 거의 보시면 이렇게 금땡이들이 있는 거거든요. 금땡이들. 이쪽으로 저쪽으로 다 이렇게 보면 금땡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좀 가림막을 이중으로 쳐놓고 막 이러고 있는데 얘가 물이 쏙 빠졌어요. 얘는 어떻게 햇빛을 좀 많이 받는 쪽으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옮겨 놓고, 그리고 얼마 전에 들어온 아이들 아직 식재를 못한 아이들도 있죠. 식재를 아직 못한 아이들도 있고. 예뻐라. 금도끼 아주 짱짱해요. 화분들을 묵직하고 애들이 엄청 짱짱하게 이렇게 왔어요. 얼마 전에 들어온 아이인데 그래서 엄청 짱짱하게 왔고, 와, 얘 너는 이름이 뭐냐? 와, 나 얘 너무 예뻐. 어떡해. 얘 너무 예뻐. 요즘 뭐 에오니움이 잠잔다고 뭐 구입을 안 하신다고 하시는데 저는 아직 잠 안 자는 것 같아. 붉은 끝동이네. 붉은 끝동.
어머 세상에, 붉은 꽃동이네. 얘가 붉은 꽃동이고 어마어마하게 지금. 어이구야, 물 고파가지고 어떡하냐. 바람이 무지막지하게 불어요 지금. 이야, 끝내준다, 끝내줘. 여기 이쪽은 이제 하와샤, 금땡이 막 요런 애들 있고, 아, 저기 파랑새도 조금 좀 햇빛 많이 드는 쪽으로 좀 해줘야 되는데, 아무튼 이러고 있어요. 얘는 애플민이에요. 얘도 물이 하나도 안 들었어요. 장마철 이제 끝나고, 아이고 아이고, 아, 바람 소리 장난 아니죠? 바람이. 아우, 또 여기는 보시면 처음에 제가 이제 막 키웠던 아이들이 이렇게 있고, 여기 아이들은 뭐 손으로 만져볼 필요도 없어요. 취설성 이제 꽃대 올라오네요. 손으로 만져볼 필요도 없어요. 땡글땡글해요. 완전. 어머나, 라울이 왜 이래? 이래서 하나하나 봐야 된다니까. 아이고, 내가 너 이럴 줄 알았다. 제가 이래서 라울은 진짜, 아이고, 어머나, 죄송합니다. 어떻게 핸드폰을 놓쳤어요. 아유, 내가 너 이럴 줄 알았어. 라울이 제가 얘 타기도 탔네. 탔어. 아휴, 라울이 너무 힘들어요. 저는 그래서 얘가 라울이 딱 하나 있어요. 라울 하나 있고 미울 하나 있는데 얘는 여기다가 둘게요. 여기가 햇빛이 많이 이렇게 쬐지 않는 곳이거든요. 여기다가 두고, 아이고, 얘를 여기다가 둘까요? <laughs> 스포글로썸 얘를 여기다가 둘까요? 아유, 화면도 엉망이고, 화면은 어디로 비치는지 아주 화면도 엉망이고, 근데 이게 그늘막이 내려와 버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좀 해야 되겠다. 탄다 애들이. 애들이 타네요. 타. 아이고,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이, 여기다 놔둬야 되겠다. 얘. 아이, 밥은 되게 많아졌어요. 밥이. 아이, 돌려놔야지. 밥이 엄청 많아졌어요, 애들이. 여기는 이제 요양실, 요양실. 바람이 많이 불고 저기 바람개비 돌아가는 거 봐요. 바람이 엄청 많이 불고 햇볕은 조금 드는 여기는 요양실이고요. 네, 이쪽으로 또 들어가 볼까요? 여기 이렇게 아이들이 있는데 다 지금 물고 파고 있어요. 모두 전체적으로. 아이고, 이 팅커벨이. 얘들아, 이 꽃대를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냐. 이 팅커벨이 목이 말라서. 아이고, 얘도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 꽃대가 요즘에, 아, 지금 시절이 지금 어느 시절인데 얘들아 꽃대를 물고 있느냐. 응? 모난 데서 꽃대다. 아이고, 뜯어져 버렸어. 잡아 당겨 버렸어. 가위로 잘라줘야 되는데. 아, 요즘 이러고 있어. 바람 불어서 정신이 하나도 없네. 안쪽으로 들어가서, 그 그늘막 안쪽으로 들어가서 자세히 좀 살펴봐 줘야 되는데, 제가 이 그늘막 안쪽으로 들어가려면 좀 힘들어요. 하, 너무 힘들어 이제. 아휴, 이쪽에 아이들은 탄 아이들은 없네요. 그늘막이 이렇게 내려갔어요. 이렇게 내려가 버려가지고 얘를 이렇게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올려주는 작업 좀 하고 내려가겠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쪽은 이제 저희 꽃밭이죠. <laughs> 저희 꽃밭이고 정리가 아직 안 돼가지고 어수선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선인장, 얘는 환락. 발기아놈이에요. 발기아놈인데 이제 꽃을 피우려고 하고 있죠. 근데 지금 날씨가 흐려요. 흐렸다가 맑았다가 그러고 있는 날씨고요. 이제 남봉옥도 꽃을 또 하나 또 피우려고 하고 있어요. 날씨가 흐렸다가 말았다가 하니까 얘들이 꽃을 피우려는지 말려는지. 아우, 진짜 요 보카사나는 저한테 온 지가 거의 2달이 다 돼가요. 얘가 2달이 다 돼가나? 한 달 반? 얘가 진짜 올 때부터 꽃을 피우더니요. 이렇게 계속 꽃을 계속 피워, 계속. 아우, 얘만한 효녀가 없어요, 진짜. 계속 꽃을 피워요, 계속. 완전 한 번도 하루도 꽃을 안 핀 날이 없어요. <laughs> 아, 얘 보여드려야지. 얘는 블랙 위도우라는 아이인데요. 이제 이 아이가 안 나온대요. 예, 이렇게 생긴 아이거든요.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 블랙 위도우라는 아이인데 얘도 이제 미아노비치처럼 이렇게 그렇게 생기기는 했는데 이름이 블랙 위도우예요. body가 완전 블랙이고요. 그리고 꽃이 이렇게 예쁜 꽃이 피어요. 블랙 위도우라는 아이 꽃이 이렇게 예쁜 꽃이 피고요. 이야, 정말 진짜 얘는 와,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꽃이 진짜 환상적이에요. 환상적이야. 너무 예뻐가지고 내가 매일 얘를 보러 올라오는 거죠. 그 땡볕에도. 비하옥도 꽃이 지더니 또 꽃몽울이 또 3개 또 4개, 4개네. 여기까지. 여기 또 보이시죠? 4개. 하나, 둘, 셋, 4개가 올라옵니다. 비하옥 꽃대 4개. 아, 비하옥이 아니라 얘는 뭐지? 대호환. 얘가 대호환. 얘가 대호환이고 얘가 비하옥이에요. 얘가 비하옥. 잘못 눌러가지고 촬영이 끝나버렸네. 다시 촬영해요. <laughs> 얘가 비하옥이에요. 얘도 꽃대 계속 물고 있어요. 이렇게 전 처음에는 여기도 꽃대가 이렇게 많이 물고 있거든요. 처음에는 얘가 쌍두인 줄 알았어요. 근데 자세히 보세요. 얘가 샴이에요. 샴. 샴이고 이렇게 아래쪽에 잘 그림자 져서 잘 안 보이는데 아래쪽으로 뭔가 또 뿔렁뿔렁뿔렁 또 올라오고 있어요. 얘가 샴이더라고요. 저는 얘가 분리가 돼 있는 아이인 줄 알았어요. 위에서 이렇게 봤을 때는. 근데 좀 얘가 우리 집에 와서 조금 컸거든요. 컸는데 이렇게 가운데를 보니 붙어 있어요. 얘가 샴이에요. 그렇고 짜자잔, 얘는 고양이. <laughs> 고양이에다가 제가 노란 백단을 이렇게 심어 주었어요. 얘가 고양이 화분이거든요. 물구멍이 없어. 노란 백단 이렇게 심어줬는데, 심어준 지 거의 한 며칠 날 심어줬냐, 노란 백단 25일 날 심어줬네요. 그래서 아직 뿌리가 실하지 않고 해서 아직 첫물은 안 줬는데 첫물 또 줘야죠. 아우, 얘가 꽃 폈네. 투구 V투구가 꽃을 폈어요. V투구 활짝 피진 않았지만 꽃을 폈네요. 아, 너무 예쁘다, 그죠? V투구 꽃을 폈어요. 이렇게 합식해줬던 투구 아이들이 있고요. 그리고 얘는 행운 페추니아. 행운, 아이고, 흙을 덮었어. 어제 물을 줘가지고. 행운 페추니아.
행운페추니아, 행운페추니아. 행운페추니아 씨를 심었는데 되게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흙을 다 덮었었어. 어떡해. 오늘 저녁에 물 또 줘야 되는데 흙 또 덮었게 생겼어. <laughs> 제가 이렇게 씨를 심고 위에다가 마사를 해줬더니 마사가 무거워서 못 올라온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사를 들어줬더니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해보니까 여기 또 올라오고 있는 거 있죠. 마사가 무거워서 애들이 못 올라온 거예요. 아주 작은 씨앗이었는데 이제 이런 씨앗을 심을 때는 마사를 올리지 말아야겠어요. 그리고 얘는 엄청 오래 잘 살고 있죠. 이거 봐요. 으아, 무거워. <laughs> 무거워요, 무거워. 바구니에 이렇게 잘 살고 있고, 저의 괴마옥을 보여드릴까요? 저의 괴마옥입니다요. 여기 뒤에는 자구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앞으로는 또 자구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화분을 뒤집어 놨어요. 그러니까 이쪽이 이제 동쪽이에요. 그래서 해가 뜨고 이쪽으로 지고 하는데, 이제 이렇게 해가 지는 방향 쪽으로 해가 많이 비추다 보니까 그래서 이쪽으로 제가 돌려놨어요. 혹시나 자구가 나올까 싶어갖고 <laughs> 이렇게 돌려놨는데, 어머? 이거 뭐시기가 뽀롱뽀롱 뽀롱뽀롱한데? 응? 자구가 뭐시기가 뽀롱뽀롱 뽀롱뽀롱 하죠? 뭐시기가? <laughs> 아이고, 이렇게 옥상의 영상을 오늘 한번 찍어봤어요. 영상을 좀 자주 못 올리는 이유가 너무 덥고 그래서 옥상에 올라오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저녁에 밤에 물 주러 많이 올라오고요. 낮에는 거의 못 올라와요. 너무 더워서. <laughs> 그렇습니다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또 다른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